모항, 목강 이정남. 하늘과 바다 노을로 포옹하고 어머니 품속 같은 해안선, 바람도 와서 눕는다. 해지고 밤 오는 시간, 철썩이는 파도 소리, 밀물인가 만월이 덩실 웃고 있다. 변산반도 비경 따라 유랑의 발길, 휴게소 같은 모항에 내리니 태풍도 비껴갈 듯한 아늑함. 절친한 이와 걸어보는 모래펄, 평온한 곳, 예 와서 보니 서해 매력 한아름 안고 가겠네. 달 기우는 썰물엔 꿈틀대는 생명의 소리, 서해 모항의 보석 같은 시간이다.